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그렇죠. 당연하게. 그러니까 못 올라가게 하겠죠. 아, 참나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문에 있는 이제 돌출 부분이 돌출 부분인데 이게 이제 이렇게 돼서 밖으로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잘 모르고 이제 저가 저게 저쪽 밖에 나가야 성곽 외쪽입니다. 자, 이제 외부로 나가 보겠습니다. 외곽에서 장안문을 찍었습니다. 자, 이게 장안문 다시 성곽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돌은, 이 성벽에 있는 벽돌은 중국에 있는 거랑 비슷한데 흙이 아마 그런 거 아니겠나 싶기도 하고, 벽돌이 아마 흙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중국 거하고 굽는 용도. 여기가 북, 북종 적대라고. 누나 정치가 좋습니다. 이거 장안문 쪽입니다. 이 북동치의 북동적대입니다. 북동적대 맹하포가 포가 있습니다. 포가. 북종적대에서 장안문 바로 옆에 있는 게 북동 장안문입니다. 장안문을 지나서 화홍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게 장안문입니다. 근데 이게 아마 원화문이 아니나 싶은데 아주 정확하게 제가 서울시청 하얀문인 것 같아요. 하얀문. 음, 근데 어렵네요, 많이. 화홍문.
한자가 문제네. 일일이 다 짜 틀려서 북수문이면 북수문, 하홍문이면 북수문이 하홍문이다라는 건 맞습니다만은 이러니까 다 헷갈리는 거예요. 뭘 모르면 다, 어, 다 모르면 헷갈리는 거라고. 북수문이 어디예요? 하홍문이 어디예요? 물 숫자입니다. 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 옛날에 이 수로를 다 생각을 해서 한 거 아니냐. 암문입니다. 북암문. 북쪽에 있는 새길이 있어, 새길. 연홍문에서 장안문으로 여기에 이제 수로가 있어서 이 수로가 연못을 만들어 놨네. 이렇게 어, 연못을 만들어 놨어요. 공원 조성을 했지 않냐. 성각 밖 안쪽에는 성 안이었었고 이거는 성 외곽에 성각 밖쪽으로 나와서 보는 경관입니다. 이게 그 나름대로 잘 조성을 잘 해놨습니다. 장안에 좌측이고 이쪽이 이제 우측인가 봐요. 그렇지. 집 만만치가 않아요.
아빠 여기 밑에도 있어. 어, 밑에 공격수가 공격수 아저씨가 있어.
포루가 상당히 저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동북포리 지도를 좀 봐야 되겠구나. 창룡문이나 연, 연무대. 아, 연무대란 거는 군사훈련하는 곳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이란 거는 비밀 통로를 얘기한 거예요. 동암문인데 비밀 통로, 비밀 통로. 입구입니다. 연무대 초등학교 입구인데 연무대로 들어갑니다. 이제 활공 연습한 데인데 국내니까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곰이에요. 곰. 곰같이 안 생겼죠? 이게 곰 그림이고 옛날에 임금님만 쏘신 분 한번 쏴보세요.
이게 아, 애기들 위해서 활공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일, 이, 삼 번은요 백사십오 미터입니다. 거긴 전문적으로 배우신 분들만 할 수 있는 거리예요.
백사십오 미터.
앞에 활은 체험용이라서 뒤에까지 안 가니까 우리 아빠분들 뒤에 절대로 쏘시면 안 됩니다.
연무대입니다. 이 연무대. 예, 동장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소입니다. 지소. 지세, 군사 지소. 동장대. 아.
그리고 건설사들이 어디 가는지 잘 보시고요. 지금 삼 들어서 팔꿈치가 내려오면 안 돼요. 내려오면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연무대에 그저 어, 잘 보존도 돼 있고 문화유산에 충분히 가치가 있네요. 여기는 이제 창룡문에서 본 동장대가 아닌 반대 방향 창룡문에서 본 연무대 전경이고, 이게 창, 창룡문입니다. 이게 창자 용자 문입니다. 창룡문. 그러니까 참 잘 만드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창룡문에서 본 연무대 전경, 연무대 동장대랑 성당이 보이고, 이쪽 전부 두국이라고 해서 이쪽은 어, 위수지역, 위수지역 군대 말하자면 위수지역인데, 이 봉수대입니다. 봉수대. 봉돈이라 해서 봉돈인데 이 말을 전부 다 틀리게 해가지고 헷갈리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지키는 곳, 기거, 군사가 기거하는 곳이고, 이쪽에 이제 무기, 무기라 봐야 뭐 별거가 있겠어요. 이쪽에 이제 봉수대입니다. 봉수대. 연기 피워가지고 연기를 하는 곳.
적기 적군이 침투했다는 거, 뭐 동이포로 해서 팔달 팔달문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한 블락 정도, 한 코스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쪽 저쪽은 이제 옛날 그 어디 저기 쳐들어오는가에 따라 아까 그 북수로인가 연하 연홍 연홍 뭐 거기가 북극마마의 수로가 남 서쪽이 아니겠나. 북동 동서 남북. 예, 왼쪽이 영동시장인 거, 또 건너편에서는 또 오른쪽이 되겠죠. 영동시장. 시장. 저는 이제 서서히 팔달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마비가 있는데 하마비는 무슨, 자, 설명을 나중에 합시다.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말에서 내려서 들어가야 된다, 이 뜻입니다. 아이, 오래된 건데 소원빌기라고. 그 다음에 이제 갑장문이라는 것 같은데 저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몇 칸이냐면 뭐 구십구 칸 넘겠네요. 구십구 칸이 다 넘을 것 같은데, 아, 이 중양문인데 이게 글씨체가 아, 멀리서 보면 또 잘 보일 수가 없게끔 되어 있네. 봉수당이다. 이거는 저, 아, 자, 설명을 한번 봅시다. 정조의 처소고, 예. 정조의 처소 주무시는 곳이고, 이쪽에 이제 정조가 아, 여러 가지 정무를 보시는 곳. 아, 봉수당.
영조대왕 손자, 영, 영조 아들이 사도세자잖아요.
음, 봉수당이라는 거는 정조대왕이 어, 장락당, 즉 고임상 같은 연애 뭐 다방문 봉래당이라.
최고 상궁. 양, 앙부일구는 해시계, 해시계 일종. 앙부일구가 해시계 일종이네. 해시계 일종이고, 이거는 유흥댁이라고 해서 유, 아, 유여댁. 유여택은 뭐냐 하면은, 여택은, 어, 화성 유수가 거처하는 곳, 어, 화성의 관이 거처하는 곳이구만, 이게. 주, 뒤주란 거는 쌀통, 쌀통. 우리 옷에 많으냐. 화성행궁까지 오늘 다 봤습니다. 자.